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타로카드 호수쌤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는요, 2018년도 10월달 금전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드 스프레드 해볼게요. 자, 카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쪽부터 1번, 2번, 3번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짠! 자, 이쪽부터 1번 선택하신 분 먼저 볼게요. 자, 1번 카드 선택하시는 분들은요, 새로운 시작을 통해서 금전적 운이 좋아질 거라고 하네요. 네, 시작이라는 것은 큰 이익보다는 시작 그 자체의 의미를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작 단계부터 너무 남들을 의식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시작하는 의미가 강하시기 때문에 내 것과 나의 입장, 나의 신념, 나의 믿음 이런 것들을 우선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금전운이 더 좋아질 것 같다고 나오네요. 자, 조언을 붙여본다고 한다면 내 것을 더 중요시 여기고 나의 믿음을 더 강하게 하시고 내가 이 일은 잘 될 것이라는 확신을 더 가지고 계시는 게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거나 다른 사람들의 어떤 말의 의미를 두지 않고 내 의견, 나의 상황에, 나의 이념에, 나의 신념에 집중하시는 것이 훨씬 더 금전적 운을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나옵니다. 자, 2번 선택하신 분들이요. 자, 2번 선택하신 분들은 금전운이 상당히 좋다고 나왔네요. 과거에 했던 일이라든지 아니면 제안을 받은 일로 인해서 이득이나 수입이 있을 수 있다. 근데 그것도 조금 수입이 많을 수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 2번 선택하시는 분들에게 조언을 드리자면, 자, 이 조언이 되겠네요. 이렇게 나한테 들어올 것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때에는 좀 더 주위 사람들에게 뭔가를 베푸시고 주위 사람들을 신경을 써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행동이 내 것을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행동이 되실 거예요. 금전적 운이 좋으시니까 뭐든지 잘 시작해 보시고, 특히 과거에 했던 일이라든지 누군가의 제안을 받는 일이라고 누군가에게 제안받는 일이라고 한다면 훨씬 더 금전적 이익이 크실 것이다 라고 나옵니다. 베푸는 그런 한 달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3번 선택하신 분들이요.
3번 선택하신 분들은 관리를 요하는 돈이 천천히 들어올 것이니 진출을 절제하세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입이 있다고 바로 투기하시거나 투자하는데 돈을 쓰지 말라는 그런 얘기가 될 것 같네요. 조언을 조금 붙여본다고 한다면 자, 요런 조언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수입이 들어왔을 때 그 수입이 있다고 해서 바로 투기나 투자 이런 곳에 돈을 쓰지 말라는 것 같습니다. 10월에는 수입이 있어도 길게 보시고 잘 저축해 두세요. 무모한 투자는 나를 당황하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금전적인 부분 들어올 돈이 있어요. 관리만 잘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달 금전운에 사용한 카드는 자, 골든 유니버셜 덱 사용했습니다. 지난달 금전운에 썼던 카드와 같은 카드입니다. 그리고 조언으로 사용한 카드는 심볼로 카드 사용했습니다. 2018년도 10월 모든 분들에게 금전적 행운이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